해줬다는 이런 비판이 나왔습니다.
앉아.
때문에 현지에서는 이번 지진으로 인한 피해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다.
있어. 인사해. 자, 안녕하세요.
사실상 예고에 가깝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앉고.
실제로 제가 이 도시 주변에서 만나본 시민들은 에르도안 대통령에게 강한 반발을 드러내기도 했는데 때문에 다가오는 오월 대선에서 이러한 민심이 상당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봐. 똥꼬, 치, 똥꼬 아니라고. 앉아. 똥꼬 아니야. 앉아. 니까, 니까 안 먹어. 일단 똥꼬 치워. 야, 똥꼬 치워. 야, 니 똥, 똥꼬 안 치워?
네, 알겠습니다. 튀르키예 오스마니에서 이민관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앉아. 인사하자고, 인사.
지진 피해를 돕겠다면서 후원금을 요구하는 소셜미디어 계정 보신다면 돈 보내기 전에 자세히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야, 똥꼬 안 바꿔 먹어. 앉아. 앉아. 이게, 앉아.
사기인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윤세민아 기자입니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봐.
한 동영상 공유 플랫폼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진으로 폐허가 된 튀르키예 모습을 배경으로 기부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
그런데 이 계정의 주인이 누구인지, 얼마를 모아 어떻게 쓴다는 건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앉고. 안녕하세요. 응? 인사, 인사 배웠어?
영국 비비씨는 카메라 밖에서 중국어를 쓰는 남성이 웃는 목소리가 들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자, 앉고. 안녕하세요. 인사했어? 자, 인사.
사실상 지진 피해 성금 모금을 위장한 사기일 가능성이 한 구조대원이 아이를 안고 있습니다.
인사하, 인사해야지 주지. 인사. 똥꼬 주지 말고.
지진 피해 현장에서 막 구조된 모습입니다.
똥꼬 맞아. 똥꼬, 똥꼬 치워.
한 소셜미디어 계정은 이 사진을 올려놓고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기부금을 받습니다.
앉아. 앉아. 인사. 똥꼬 말고 인사.
그런데 이 사진은 실제 모습이 아닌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보이지? 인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거야.
보안 전문가는 이런 사기 계정은 뉴스 기사를 다시 게시하거나 유명인사의 소셜미디어에 응답하는 식으로 사람들에게 속여 사기 모금에 나선다고 경고했습니다.
자, 앉고. 안녕하세요. 인사했어? 잘했어. 앉고. 자, 이리 와. 앉고. 잘했다. 자, 인사.
제이티비씨
안녕하세요.
서울 광장에 있는 이태원 참사 희생자 기념비석을
됐다. 오늘 이만큼 잘했어.